안녕하세요. 분양전문 박석순 팀장입니다. 오늘 좀 멀리 왔는데요. 서산시죠 여기가?
서산시 대산읍입니다.
아, 서산시 대산읍인데요. 이게 뭐라고요?
대산 한성필하우스 아파트입니다. 780세대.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제가 좋아하는 송영수 본부장님이세요. <laughs> 아, 우리하고 인연이 꽤 십몇 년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여기 우리 본부장님이 여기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건 임대 아파트예요?
아닙니다. 일반 아파트인데
예, 일반 아파트인데.
입주 4년 차인데 임대가 맞춰져 있는 아파트를 지금 분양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투자네요.
투자죠.
아, 투자도 하고 나중에 이분들 나가면 직접 자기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실거주할 수도 있는 공실인 세대도 있고,
자기가 들어오고 싶으면 바로 입주도 가능하고 이미 지어졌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내용이 뭐냐면은 내년부터 종부세가 강화되면서 한성건설에서 보유하고 있던, 그러니까 임대 수익이 잘 나오니까 아파트를 분양을 안 하고 미분양 난 거를 임대 사업을 하던 거를, 예, 종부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팔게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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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기들이 갖고 있었구나. 아, 종부세 때문에.
예, 그 세대수가 많으니까 이쪽이 대기업 공업단지가 많아서 임차 수요가 상당히 많아요.
아, 예. 아, 그렇죠. 여기 서산이.
임차 수요가 많은데 이 대산읍 쪽에서는 한성아파트가 최고의 주거시설이니까요.
예. 아, 이쪽에서는,
아파트 중엔 가장 신축이고 5년 동안 신규 분양이 이루어진 게 없어요.
어, 아.
거의 처음이자 대단지로는 마지막인 거죠. 이제 신규로 또 들어오면 하겠지만
<laughs> 아, 우리 송영수 본부장님이 적극 추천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게 문의 전화는 1688-8948로 문의 전화 주시면요, 우리 송영수 본부장님이 여기 공실 있는 것은 매매로 입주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 그 다음에 지금 투자로서 전세 끼고 살 수도 있는 갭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가능하죠.
아, 그럼 잠깐 시세를 한번 물어볼게요.
전세 끼면.
전세는 얼마예요?
전세가 지금 1억 한 5천, 6천 선에서 형성돼 있어요. 25평형이.
아, 25평형이 3, 예.
예, 34평형은 최근에 1억 9천짜리가 다 소진되고 2억에서 2억 1천 정도에 이제 형성이 될 거예요.
아, 전세가요.
네.
그러면 매매가는 얼마예요?
매매가는 지금 25평이 기준층으로 1억 8천에서 확장비 포함하면 1억 9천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얼마 투자가 되는 거예요? 실투자금이 한 4천이에요?
실투자 금액은 전세 맞추게 되면은 전세가 1억 5천 보면은 뭐 한 5천 좀 안 된다고 보시면 되죠.
아, 1억 5천. 아, 5천 정도 들어가겠구나.
네.
아, 그럼 34평은 얼마, 실투자금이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34평이 지금 분양 금액을 좀 봐야 되는데 그건 제가 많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34평형 세대가.
아, 지금 남아있는 게, 아, 이미 많이 나갔나 보네요.
34평이 원래 조금 작았죠. 25평이 많으니까 세대가.
여기 아까 오다 보니까 큰 농협 마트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읍 준해구 읍 중심인데 구도시가 있고 구도심이 있고 여기 신도심으로 보시면 돼요.
보니까 예. 예.
택지개발지구 내에 버스 터미널 있고 농협하나로마트 있고 상가주택이 요 밑으로도 쭉 형성돼 있어요.
아, 서산시에. 예. 아, 문의 전화는 1688-8948이고요. 이쪽 서산 쪽에 계시는 분들은 바로 실입주가 가능하니까 자녀분들 뭐 집 구해 주시려면 이쪽으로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도 뭐 이 정도면 착한 가격이죠.
착한 금액이죠.
아, 착한 금액이에요. 아, 그러면 이상 잠깐 멈추고요. 다음에 다시 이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가격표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천천히 중지시켜 갖고 보세요, 여러분들은요. 아이고, 이걸, 아우, 엄청 추워요 지금. 그리고 34평이 이 가격이고 전세가 한 2억 정도 나가니까요. 그러면 한 자기 돈 세금까지 뭐 포함해서도 한 5천만 원 정도면 여기 아파트를 살 수 있을 것 같네요, 보니까. 그렇죠, 고객님들? 이쪽 서산 쪽에 여기가 충청남도죠.
충청남도입니다.
충청남도 여기 서산시에 그 출퇴근이 가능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먹자 상권도 잘 발달돼 있고 대형마트도 있고 농협마트 안에 들어가니까 뚜레쥬르랑 있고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마트가 잘 되는데. <laughs>
이 동네 분들은 다 저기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로마트.
보니까 이쪽이 계속 성장하고 있는 곳이라 뭐 토지 투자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볼 때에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의 전화 많이 주세요. 1688-8948입니다. 어유, 추워서 끊어야 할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1688-8948이고 지도가 이렇게.